안녕하세요. 양평에서 가장 좋은 땅과 예쁜 집을 구해드리려고 노력하는 양평 이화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양평읍 오빈리 강조망이 남향으로 아름답게 펼쳐지고 정원이 아주 잘 가꾸어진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양평읍은 곧 양평시로 승격할 예정이고요. 그중 오빈리는 오빈역과도 가까운 역세권 동네에 서울과도 아주 가깝고 위치에 따라서는 남향으로 한강 조망이 가능한 동네이기도 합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이 주택은 장점으로 자랑할 것이 너무 많습니다. 첫 번째로는 강조망이 이국적으로 파노라마처럼 펼쳐지고 양평시내 그리고 강 건너 강상 강하면까지 한눈에 보이는 멋진 전망을 가지고 있습니다. 낮뿐만 아니라 멋진 야경까지 가지고 있는 주택입니다. 두 번째로는 경의중앙선 오빈역의 삼 분 거리인 역세권이란 큰 장점과 함께 양평 메인 육 번 국도에서 바로 진입해 이 분 거리이고 또 내년 초 개통되는 중부 내륙고속도로 아신 아이씨에서도 삼 분 거리로 아주 좋은 교통 여건을 가지고 있습니다. 세 번째로는 이렇게 전망도 최고, 교통도 최고인 이 주택을 오늘 저희가 사억 이천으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. 남향으로 강조망이 이렇게 잘 되고 교통도 좋은 곳이 사억 원대에 나온다는 것이 정말 어렵다는 거 전원주택 구입하시려고 양평을 다녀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네 번째로는 아주 잘 가꾸어 놓은 정원과 텃밭을 가지고 있습니다. 토지가 도로를 따라 긴 모양인데 토지 모양을 정말 잘 활용해서 마치 테마별로 꾸며 놓은 것처럼 조닝을 해 놓으셨어요. 정원, 데크, 그리고 텃밭까지. 도로에 접한 토목된 부분에도 정말 예쁘게 담쟁이와 나무를 심으셨는데 보통 감각으로는 어려워 보이는 가드닝입니다. 다섯째는 도로 지분이 딱 반평밖에 안 들어간 알땅 백오십오 점 칠 평인 토지입니다. 보통 분양하는 단지 내 토지의 경우 십에서 십오 퍼센트의 도로 지분을 가지고 있고 같은 가격으로 사야 되는 것에 비해서 이 주택은 알땅 면적만 거래하기 때문에 아주 경제적으로 이익이죠.
주택 내부는 일 층에 방과 거실, 주방이 있고 이 층은 방과 큰 발코니에 파티룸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. 이천십육 년 준공된 육 년밖에 안 된 주택으로 내부는 크게 리모델링 하지 않아도 될 거라고 하시는데 내부 공개는 구입하고자 하시는 분이 있을 때 답사로 하시라고 매도자께서 말씀하셔서 촬영하지 못했습니다. 오늘 영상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저희에게만 단독으로 매매 의뢰된 주택으로 저렴한 가격으로 전원생활을 하시거나 주말 주택으로 사용하시기에 딱 좋은 위치와 전망과 또 저렴한 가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빠른 답사와 결정만이 이 주택의 주인이 되실 거라고 생각됩니다. 오늘 이 주택에 대해서 더 자세한 사항이나 답사를 원하시면 저희 이화부동산 공일공 팔삼육육 이사오구로 전화 주시거나 문의 주세요. 감사합니다.